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에게서 보고 아느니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온전케 되며 우리의 믿음이 주님으로 인하여 새롭게 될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왕의 왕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제사 장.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사람들이 추구하는 의로움이 있습니다. 오늘날도 사람들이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으려고 학력, 경력, 도덕적 행위, 때로는 종교적 열심으로 자기의 의를 세웁니다. 그러나 바울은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 분명히 말합니다. 행위로는 아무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한다. 일 절, 삼 절이 바로 아브라함의 이야기죠. 아브라함은 유대인들이 존경하는 믿음의 조상입니다. 그가 의롭다 함을 얻은 것은 할례나 율법 준수가 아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창세기에 나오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 믿음이 그의 의로움의 근거가 되었습니다.
갈라디아에서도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자가 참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사 절 오 절은 행위와 은혜를 대조합니다. 행위로 얻는 것은 삯입니다. 삯. 고용주의 일한 대가를 요구하듯 사람의 행위로 의를 얻고자 한다면 그것은 은혜가 아니라 빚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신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이죠. 하나님 우리가 완벽하기 때문에 의롭다 하시는 것이 아니라 죄인인 상태에서 믿음을 보시고 은혜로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너희가 그 은혜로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에베소서 말씀에 말을 하죠. 이제 육 절, 팔 절은 다윗의 고백입니다. 시편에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 시편 삼십이 편 이야기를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의 용서는 단순히 과거의 잘못을 지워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계 회복을 시키는 은혜입니다. 죄를 용서받은 자가 진정한 복을, 복이 있는 자입니다. 우리가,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죄에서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요한일서에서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적용해 볼까요? 우리의 행위를 의지하지 말아야 됩니다. 교회에 출석하는 것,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 헌금하는 것, 선행하는 것 중요하지만 그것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의가 아닌 그리스도의 의를 붙들어야 하는 것이죠. 믿음으로 의롭게 하심을 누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경건하지 않은 자도 믿음을 통해 의롭다고 하십니다. 실패와 죄책감 속에서도 그리스도를 붙드는 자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세상은 여전히 행위로 인정받으려고 하나 그러나 진정한 자유와 복은 믿음으로 얻는 의 안에 있습니다. 이 복을 나누는 것도 성도들의 사명입니다. 오늘 아브라함과 다윗의 삶을 보여주는 것처럼 의는 우리의 성취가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 은혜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과 화목하고 참된 복을 누립니다. 오늘 우리도 오직 믿음으로 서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려야 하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우리를 믿음으로 여겨주시는 아버지의 의이고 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그 은혜, 그분을 고백하며 그분 앞에 설 수 있도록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여겨짐을 받는 복을 감사하며 고백합시다. 하나님, 영원히 죽을 수 없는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의롭다 여기시고 우리를 구원시켜 주신 그리스도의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의 그 능력을 신뢰하고 믿고 오늘도 담대히 나아가며 오늘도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만왕, 만왕의 왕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우리의 모든 의에 우리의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님을 또 고백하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